네, 안녕하세요. 전진욱입니다. 어, 강의 계속 진행할게요. 자, 어, 이번에는 예, 라우터에서 링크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예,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예, 고생하고 있는데요. 조금만, 예, 조금만 더 가볼게요. 그러면 예, 목적지가 예, 곧 눈앞에 보입니다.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일단 라우터 하려면요. 예, 일단 매뉴얼 좀 볼게요. 라우터 적용하는 매뉴얼입니다. 첫 번째 될 거 이제 그부터 해서 어, 어떻게 하는지 예, 순서를 다 정리해 놨는데요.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우터 install 할게요. 예, 터미널 있는데요. 어, 요거 일단은 다 터미널을 삭제를 하고 에, 라우터를 일단 설치할 건데요. 라우터 설치하려면요. 일단은 어, 우리가 지금 어, npm run serve 해서 요 이 웹사이트를 돌리고 있었잖아요. 예, 그 상태에서는 그 상태에서 이거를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지금 npm run serve가 진행이 되고 있으면 예, 요거를 설치할 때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 상태에서 예, 예, 이 상태에서요. 음, 깨끗하게 얘네를 지워놓고 cleaner 지워놓고 이 상태에서 시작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래서 어, 라우터 일단 install 한번 해볼게요. 요 그대로 카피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이번에는 어, 라우터 어, 사 버전 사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설치가 잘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에, router file create라고 나오죠. 예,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에스알씨에서요. 아무데나 아무데나 예, 라우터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라우터 점 제이에스 라고 할게요. 라우터 점 라우터 닷 제이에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요, 예, 여기 보면 요거 있잖아요. 라우터 파일 create. 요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그대로 복사할게요. 요거 원래 이렇게 쓰는 거예요. 라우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무슨 원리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예, 그냥 이렇게 예, Vue 만든 사람이 이렇게 규칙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규칙을 따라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 라우터 파일의 path component 작성이라고 돼 있죠. 이거 뭐냐면요. 뭐냐면 자, 볼게요. 요 path는요, 예, 링크 주소를 뭘로 할 거냐를 뜻하고요. 요 component 있죠. component는 어, 얘네들의 얘네들의 이 name 있죠. 예, 요걸 뜻하는 것 같아요. 예, 요걸 넣어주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페이지가 총 몇 페이지죠? 세 페이지죠. 우리가 만들 거는. 왜냐면 홈이 필요하죠. 그죠? 홈. 이거 홈을 바꿀 거 홈, 그리고 members, 그리고 보드, 이렇게 세 페이지 필요하거든요. 요 세 개만, 세 개만 만들어주면 돼요. 뭐냐면 이 nav하고 footer는요, 그냥 component로 예, component 쓸 거거든요. 뭐냐면 얘네하고 nav하고 요 footer는 붙박이로 계속 있고요. 요 body 부분만 변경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홈, home com이라 되어 있어, 그죠? Home com. Component는 home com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음, 메인 페이지거든요. 메인 페이지. 얘를 메인 페이지로 쓸 거죠. 그죠? 요 home을 메인 페이지로 쓸 거죠. 그럴 때는 path를 그냥 이렇게, 요게 메인으로 가는 뜻이에요. 어디가 됐든 간에 요걸 쓰면 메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Members랑 보드 두 개 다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어, members 같은 경우는 path를 우리가 아, members라고 해줄게요. 음, 똑같이. 저는 뭐, 아, 아, 또 났네요. 이 링크에 대문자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예, 요거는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members 같은 경우, 어, 얘가 name이 예, members com으로 되어 있네, 그죠? Members com.
어, 그리고 지금 네, 예, 그리고 보드 보드 같은 경우는 그냥 보드라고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보드. 그리고 보드는 name이 board com으로 되어 있네요. board com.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요. 음, 아, 맞다. 이거 일단은 이 파일을 예, 일단 켜놓도록 할게요. npm 에, run serve 해서.